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에 2018년 한 해 동안 접수된 개인정보 침해 신고 상담 건수는 총 16만 4,497건으로 이는 2017년도에 비해 56%가 증가한 것인데요. 이러한 개인정보의 침해 신고 및 상담은 주로 개인정보의 생애 주기별 처리 제한 미준수 및 안전성 확보 조치의 미흡 등에 의해 발생합니다. 때문에 정보통신 환경의 변화에 따라 빅데이터와 클라우드 컴퓨팅 및 AI 기술의 발달로 인간이 개입하지 않는 자동화된 개인정보의 처리가 증가하는 현실을 감안할 때 개인정보의 생애 주기에 따른 프라이버시 보호 적용 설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인정보 처리 단계별 적법한 처리 절차의 명확한 인식과 적법한 처리 환경 구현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확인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에 대해 이해할 수 있고 개인정보의 수집 제한에 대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의 제공, 위탁, 영업 양도와 영상정보 처리 기기의 운영과 제한에 대해 이해할 수 있으며 개인정보의 파기에 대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수집은 정보 주체로부터 직접 이름, 주소, 전화번호 등의 정보를 제공받는 것뿐만 아니라 정보 주체에 관한 모든 형태의 개인정보를 취득하는 것을 말합니다. 개인정보는 정보 주체로부터 직접 수집하는 것이 원칙이나 필요한 경우 국가기관, 신용평가기관 등 제3자로부터 수집하거나 인터넷, 신문 잡지, 전화번호부, 인명록 등과 같은 공개된 자료원으로부터 수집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개인정보 처리자가 직접 수집하지 않아도 업무 처리 과정에서 자동적으로 개인정보가 생산되거나 생성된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이때 생성되는 개인정보는 고객 성향, 고객 위치정보, 물품 주문 내역, 통신 내역, 근무평가 기록, 신용평가 기록 등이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경우 다음에 제시한 요건에 따른 적법한 근거가 있어야 하며 법률의 근거가 없다면 정보 주체의 명확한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건에 따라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경우 필요한 최소한의 개인정보의 수집이라는 입증 책임은 개인정보 처리자가 부담합니다. 만약 필요한 최소한 이상으로 개인정보를 수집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제15조 제1항에 따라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개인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경우에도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이 경우 정보 주체가 동의 여부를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선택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사항과 그 외의 사항을 구분하여 표시하여야 합니다. 정보 주체의 동의에 의해 개인정보를 수집할 경우에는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목적과 수집하려는 개인정보의 항목, 개인정보의 보유 및 이용 기간, 동의를 거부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 및 동의 거부에 따른 불이익이 있는 경우에는 그 불이익의 내용 등의 필수 고지사항을 안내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받을 때 마케팅 목적으로 정보 주체에게 연락하려고 하거나 민감정보, 고유 식별정보를 처리하거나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하려는 경우 등 동의서의 중요한 내용은 정보 주체가 알아보기 쉬운 방법으로 표시하여야 합니다. 중요한 내용은 최소한 9포인트 이상의 글씨로 하되 동의서의 다른 내용보다 20% 이상 크게 표기하여야 하며 다른 색, 굵은 글씨 또는 밑줄 등을 사용하여 정보 주체가 그 내용을 명확히 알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표시 방법은 일반 종이 문서 이외에도 인터넷 웹사이트, 스마트폰용 어플리케이션 등 전자적 형태로 동의를 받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동의서는 현장 체험학습을 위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공 동의서 예시입니다. 중요 내용 표시 방법대로 중요 내용을 9포인트 이상 다른 글자보다 20% 이상 크게 표기하고 파랑색을 사용하고 굵게 그리고 밑줄 처리하여 작성한 것입니다. 개인정보를 수집할 때에는 그 목적에 필요한 범위에서 최소한의 개인정보만을 적법하고 정당하게 수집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가 필요 최소한의 정보 외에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정보 주체에게 재화 또는 서비스의 제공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민감정보 및 고유식별정보의 처리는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다만 정보 주체에게 별도 동의를 얻거나 법령에서 구체적으로 허용된 경우에 한하여 처리 가능합니다. 민감정보와 고유식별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민감정보는 사상, 신념, 노동조합, 정당의 가입 탈퇴, 정치적 견해, 건강, 성생활 등에 관한 정보, 사생활을 현저하게 침해할 우려가 있는 개인정보로 대통령령이 정하는 정보를 말합니다. 그리고 고유식별정보는 주민등록번호, 외국인 등록번호, 여권번호, 운전면허번호를 말합니다. 다만 주민등록번호의 경우 정보주체의 동의 대상이 아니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민등록번호는 고유식별정보에 해당하지만 유출 시 국민의 권익 침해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에 보다 각별한 주의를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이를 주민등록번호 수집 법정주의라 합니다. 주민등록번호의 처리는 원칙적으로 금지된다는 것으로 정보 주체의 동의 대상도 아님에 유의해야 합니다. 다만 그 처리가 허용된 경우에 한하여 처리가 가능합니다. 주민등록번호 처리가 허용되는 경우는 법률, 대통령령, 국회규칙, 대법원 규칙, 헌법재판소 규칙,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 및 감사원 규칙에서 구체적으로 주민등록번호의 처리를 요구하거나 허용한 경우이거나 정보 주체 또는 제3자의 급박한 생명, 신체, 재산의 이익을 위해 명백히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주민등록번호 처리가 불가피한 경우로서 개인정보보호법 시행규칙으로 정하는 경우입니다. 만 14세 미만 아동의 개인정보를 처리하기 위해 동의를 받아야 할 때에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다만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 법정 대리인의 성명 연락처는 해당 아동으로부터 수집이 가능합니다. 상품 판매를 위한 홍보 마케팅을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처리할 경우에는 정보 주체에게 판매 권유 또는 홍보에 이용된다는 사실을 다른 동의와 구분하여 정보 주체가 이를 명확히 인지할 수 있게 알린 후 별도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개인정보의 제공, 위탁, 영업양도, 합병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세 용어에 대해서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세 용어는 모두 개인정보가 다른 사람에게 이전되거나 공동으로 처리하게 된다는 측면에서는 동일합니다. 차이점이라면 제공은 제공받는 자의 업무를 처리할 목적 및 이익을 위해서 개인정보가 이전 또는 공동으로 처리되며 개인정보가 제공된 이후에는 제공받은 그 제3자가 자신의 책임하에 개인정보를 처리합니다. 그리고 해당 개인정보에 대한 관리 감독 권한이 제공받은 자에게 있으며 손해배상 책임의 주체가 됩니다. 업무 위탁은 개인정보 처리자의 업무를 처리할 목적으로 개인정보가 제3자에게 이전 또는 공동으로 처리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개인정보 처리자의 관리 감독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관리 감독 권한이 위탁자에게 있기에 손해배상 책임도 원칙적으로 개인정보 처리자가 지게 되는데요. 정보 주체의 입장에서 제3자의 개인정보 처리에 대한 개입이 예측 가능합니다.
영업양도 및 합병은 그 개인정보를 이용한 업무의 형태는 변하지 않고 단지 개인정보의 관리 주체만 변하는데요. 그래서 영업양도 후 양수인에게 관리 감독 권한이 승계되며 손해배상의 주체가 됩니다. 먼저 개인정보 제3자 제공에 대한 적법한 처리 및 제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정보 제공이란 개인정보 처리자 외에 제3자에게 개인정보의 지배 관리권이 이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개인정보를 저장한 매체나 수기문서를 전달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DB 시스템에 대한 접속 권한을 허용하여 열람 복사가 가능하게 하여 개인정보를 공유하는 경우 등도 제공에 해당합니다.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하기 위해서는 법률 및 법령 등의 근거가 없다면 다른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동의와 구분하여 정보 주체의 명확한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개인정보 처리자가 정보 주체에게 제3자 제공에 대한 동의를 받을 때에는 다음의 사항을 알리고 동의를 받아야 하며, 알려야 할 사항 중 어느 하나의 변경이 있는 경우에도 정보 주체에게 변경 사실을 다시 알리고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제3자 제공 동의서 작성 시 제공받는 자가 여러 명일 경우에 각각의 이름 또는 상호를 알리고 제공되는 목적, 항목, 기간 등이 다를 경우에는 제공받는 자별로 그 목적, 항목, 기간 등을 각각 알려야 합니다. 정보 주체의 동의 이외에 제3자 제공이 가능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거나 법령상 의무를 준수하기 위하여 불가피한 경우, 공공기관이 법령 등에서 정하는 소관 업무의 수행을 위하여 불가피한 경우, 정보 주체 또는 그 법정 대리인이 의사표시를 할 수 없는 상태에 있거나 주소 불명 등으로 사전 동의를 받을 수 없는 경우로서 명백히 정보 주체 또는 제3자의 급박한 생명, 신체, 재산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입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를 국외의 제3자에게 제공하기 위해서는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이때 정보 주체에게 동의 획득 시 안내해야 하는 필수 고지사항은 제3자 제공 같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목적 내 이용 및 제3자 제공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다음으로 목적 외 이용 제공 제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에게 이용 제공의 목적을 고지하고 동의를 받은 범위나 이 법 또는 다른 법령에 의하여 이용 제공이 허용된 범위를 벗어나서 개인정보를 이용하거나 제공해서는 안 됩니다.
목적 외 이용 위반 사례로 공무원들에게 업무용으로 발급한 이메일 계정 주소로 사전 동의 절차 없이 교육 등 마케팅 홍보 자료를 발송한 사례가 있었으며, 또한 목적 외 제공 위반 사례로는 주민센터 복지카드 담당 공무원이 복지카드 신청자의 개인정보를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사설 학습지 회사에 제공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개인정보를 목적 외의 용도로 이용하거나 제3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예외적인 사유로는 정보 주체로부터 별도의 동의를 받은 경우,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명백히 정보 주체 또는 제3자의 생명, 신체, 재산의 이익에 필요한 경우, 통계 작성 및 학술 연구 등의 목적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로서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는 형태로 개인정보를 제공하는 경우, 다른 법률에서 정하는 소관 업무 수행이 불가한 경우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친 경우, 조약, 국제협정 이행을 위해 외국 정부 등 제공에 필요한 경우, 범죄 수사 및 공소 제기, 유지, 법원의 재판 업무 수행, 형 및 감호, 보호처분 집행을 위한 경우가 있습니다. 5번부터 9번까지의 경우는 공공기관만 해당하고 목적 외 이용 및 제공을 위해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을 때는 당초 동의와 별도로 정보 주체에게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정보 주체에게 알려야 할 사항은 목적 내 제공과 같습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업무 처리 위탁의 적법한 처리를 위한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하고자 할 때에는 법령에서 정한 다음의 필수사항을 포함하는 문서에 의해 위탁하여야 합니다. 개인정보 처리자, 즉 위탁자는 위탁하는 개인정보 처리 업무의 내용과 수탁자를 정보 주체가 언제든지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위탁자의 인터넷 홈페이지에 지속적으로 게재하는 방법 등으로 공개하여야 합니다. 위탁계약서 작성을 할 때에는 위탁 업무의 목적 및 범위, 위탁 업무 수행 목적 외 개인정보의 처리 금지에 관한 사항, 위탁 업무와 관련하여 보유하고 있는 개인정보의 관리 현황 점검 등 감독에 관한 사항, 개인정보의 기술적 관리적 보호 조치에 관한 사항, 재위탁 제한에 관한 사항, 수탁자가 준수하여야 할 의무를 위반한 경우에 손해배상 등의 책임에 관한 사항과 같은 항목을 반드시 넣어야 합니다. 위탁자는 업무처리 위탁으로 인하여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가 분실, 도난 등이 되지 않도록 수탁자에 대해 개인정보 보호 교육을 하고 개인정보 처리 현황 점검 등 개인정보 보호 법령에 따라 개인정보 처리자가 준수하여야 할 사항과 위수탁 계약 내용에 따라 수탁자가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처리하는지 감독하여야 합니다. 수탁자에 대한 교육 방법 및 횟수 등은 수탁자의 개인정보 보호 역량, 위수탁 업무의 성격, 기간 등을 고려하여 위탁자와 수탁자가 협의하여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 처리자가 영업양도, 합병 등으로 영업자산을 다른 사업자에게 이전할 때에는 기존 사업자가 가지고 있던 개인정보 보유 등에 관한 권리 의무도 포괄적으로 다른 사업자에게 승계됩니다. 그 결과 정보 주체에게 원치 않는 결과가 초래될 수 있으므로 영업양도, 합병 등으로 인한 개인정보의 이전 시에는 정보 주체가 회원 탈퇴, 동의 철회 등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영업의 전부 또는 일부의 양도 합병 등으로 개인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이전하는 경우에는 미리 해당 정보 주체에게 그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1차적 통지 의무는 양도자에게 있고 2차적 통지 의무는 양수자에게 있습니다. 영업양도 시 통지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정보를 이전하려는 경우 개인정보를 이전받는 자의 성명, 주소, 전화번호 및 그 밖의 연락처, 정보 주체가 개인정보의 이전을 원하지 아니하는 경우 조치할 수 있는 방법 및 절차 등을 알려야 합니다. 이때 서면 등의 방법으로 해당 정보 주체에게 알려야 합니다. 서면 등의 방법이란 우편, 전자우편, 팩스, 전화, 인편 등과 같은 개별적 통지 방법을 의미하며 인터넷 홈페이지 게시와 같은 방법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서면 등의 방법으로 알릴 수 없는 경우에는 해당 사항을 인터넷 홈페이지에 30일 이상 게재합니다. 다만 인터넷 홈페이지를 운영하지 않는 경우에는 사업장 등의 보기 쉬운 장소에 30일 이상 게시하여야 합니다. 계속해서 영상정보 처리 기기의 설치 및 운영 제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르면 공개된 장소에서의 영상정보 처리 기기의 설치는 원칙적으로 금지되고 예외적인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만 설치 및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공개된 장소란 공원, 도로, 지하철, 상가 내부, 주차장 등 불특정 다수가 접근 및 통행하는 데에 제한을 받지 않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영상정보 처리기기란 일정한 공간에 지속적으로 설치되어 사람 또는 사물의 영상 등을 촬영하거나 이를 유무선망을 통하여 전송하는 일체의 장치로서 폐쇄회로 텔레비전 및 네트워크 카메라를 의미합니다.
공개된 장소에 영상정보 처리기기 설치가 가능한 예외적 사유에는 법령에서 구체적으로 허용하고 있는 경우, 예를 들면 아동복지법에서 유치원, 초등학교 등 아동보호구역에 CCTV를 설치할 수 있도록 한 경우, 그리고 범죄의 예방 및 수사, 시설 안전 및 화재 예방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 교통단속, 교통정보의 수집 분석 및 제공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입니다. 다만 공개된 장소라도 개인의 사생활을 현저히 침해할 우려가 있는 목욕실, 화장실, 발한실, 탈의실 등에는 영상정보 처리기기를 설치 및 운영할 수 없습니다. 영상정보 처리기기의 녹음 기능을 사용할 수 없고 설치 목적과 다른 목적으로 해당 기기를 임의 조작할 수 없습니다. 또한 공개된 장소에 영상정보 처리기기 설치 운영 시 정보 주체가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안내판을 설치하여야 하는데 CCTV 작동 중이라고만 되어 있어 목적, 장소, 시간, 책임자를 명시하지 않은 안내판은 적절치 않습니다. 영상정보 처리기기 안내판에는 설치 목적 및 장소, 촬영 범위 및 시간, 관리 책임자 및 연락처를 기재해야 하며 다음 예시와 같이 구체적으로 기재합니다. 또한 개인 영상정보를 제공하는 경우 본인 확인 후 필요 최소한으로 제공하고 타인의 영상정보는 모자이크 처리하여 제공해야 합니다. 관련하여 고객이 지갑을 두고 가서 이를 가져간 사람의 확인을 위해 CCTV 자료 열람을 요청한 경우 열람이 가능한지에 대한 문의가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 정보 주체는 자신의 영상정보가 아니더라도 해당 영상정보 주체의 주소 불명 등으로 동의 얻을 수 없는 경우이면서 정보 주체의 급박한 생명, 신체, 재산상 이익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타인에 관한 영상자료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정보 처리기기 운영자는 영상정보 처리기기 운영 관리 방침을 수립하여 홈페이지 등에 공개해야 합니다. 다만 영상정보 처리기기 운영 관리 방침을 수립 대신에 영상정보 처리기기 설치 운영에 관한 사항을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포함하여 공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정보 처리기기 운영자는 영상정보 처리기기의 안전한 관리를 위해 영상정보 처리기기의 영상정보는 관리자 외의 접근을 금지하고 잠금장치 등을 마련하여 보관하여야 하며 관리자별 개별 아이디를 발급하여야 합니다.
보유기간의 경과, 개인정보 처리 목적 달성 등으로 개인정보가 불필요하게 되었을 때는 지체 없이 해당 개인정보를 파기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개인정보가 복구 또는 재생되지 아니하도록 파기하는데요. 전자적 파일은 복원이 불가능한 방법을 활용하고 인쇄물 등은 파쇄 또는 소각합니다. 개인정보의 일부만 파기하는 경우 전자적 파일 형태는 개인정보를 삭제한 후 복구 및 재생되지 않도록 관리 및 감독하고 전자적 파일 외의 경우에는 기록물, 인쇄물, 서면, 그 밖의 기록은 해당 부분을 마스킹하거나 천공 등으로 삭제합니다. 다른 법령에 따라 보존해야 하는 경우에는 보존하되 해당 개인정보를 다른 개인정보와 분리하여 보관하여야 합니다.